열아홉 살 섬색시가 순정을 바쳐 사랑한 그 이름은 총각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저는 동행음악회를 개최하고 있는 예술그룹 동행대표 권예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연일 계속되는 폭염과 코로나로 인해 그 어느 때보다도 힘든 시기를 보내고 계시죠. 그래서 저희 동행이 국민 여러분들과 함께 일상으로의 복귀를 희망하며 동행음악회를 개최해 왔는데요. 또다시 확산되는 코로나로 인해 잠시 중단되었다가 팔월 십팔일부터 구월 팔일까지 매주 수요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 여러분들을 다시 모시게 되었습니다. 자, 저희들은 팔월 십팔일 수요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 이곳 도효자 마당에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